보여주면 그 있다는 거. 근데 오늘 아침에도 그 뭐지? 그 신발이가 봤는데 얼굴이 저기 이만한 이만했어. 그리고 많은 여자도 얼굴이 조용했어. 네, 딱 자기가 그런 그 스무 살 때 중학교 다니는 선생님이 너는 너 이쁘다. 너, 어, 너, 너, 너 진짜 너 그 처음 내버리고 나서 그때 그 머리 묶고 다녔어. 드러냈어. 그런데 스무 살이 됐는데 자기 내면이 굉장히 얼굴이 아니라 내면이 굉장히 좋다를 자기는 안 보고 사실은 사람이 원래 스무 살 되고 나면 나이가 나타나는데
이제 일어나.
그 선생님 말을 보고 어떤 결과로 어떻게 있잖아요.
일어나.
그냥 실제로 정말로 자기가 결심한 대로 되는 거야. 근데 그 남자가 딱 얼굴 누구하고 자기를 본인이 아니라 본인이 아니라
잘했어. <clears throat> 샨나야, 네 신발이야?
그
네 신발 아닌 것 같은데.
쭉 있던 얘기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얼굴 얼굴 한 번도 뺐대.
은혜 거야?
한 번도 뺐고 얼굴
오빠,
한지 얼마 안 됐는데 종양으로 뭐 얼굴 얼굴 잘라내야 되는
어디가? 어디가? 안 돼, 안 돼. 일로 내려와.
오히려
내려와.
분명까지
야, 일로 와, 빨리. 내려와. 내려와, 빨리.
그 정도 극단적인 예는 아니지만 항상 우리 안에 뭔가 이렇게 뭔가
야. 모기 있어, 밖에 모기 있어.
엄마, 나 피부 어디 갔어요?
필통 어디 갔냐고? 찾아볼까? 필통 어딨나?
피부 엄마가
안녕. 안녕. 은혜야, 은혜야, 빨리 가서 애들 데리고, 데리고 와. 야, 쟤 데리고 와, 가서. 샨나랑,
어, 엄마 갔어. 그러니까 왜 그렇게 속을 새기고 그래. 너, 너 그거 콩순이 갖고 오지 말라 그랬다며, 엄마가. 근데 왜 가져왔어? 그래서 엄마 너 말 안 듣는다고 가잖아, 지금. 엄마 잘 가세요. 안녕히 가세요.
이모랑 가, 이모가 데려다 줄게요.
잘 가라고 해, 엄마. 빨리. 사모님이 데려다 줄게. 어? 슬퍼? 그렇게 슬퍼? 엄마가 되게 잘해줬었나 보다, 너. 어?
너 하려면 나 빨리.
엄마가 그렇게 좋아?
갖고 와.
어? 갔어, 갔어, 엄마. 버스 안 돼. 아이고, 버스 안 써. 버스 탔어.
저 탔다, 엄마.
탔어, 탔어.
엄마 탔다.
저기, 저기 세 번째 자리에 앉았네.
아, 그만해.
세 번째 자리.
엄마, 안녕.
안녕.
엄마 갔어, 엄마 갔네.
엄마 다시 오라 그래. 엄마 다시 와. 울지 말고. 엄마 다시 오라 그러면 올 거야. 빨리 크게 불러, 엄마를.
엄마, 다시 와요.
다시, 다시 더 크게.
엄마 다시 와요.
엄마 안 들려. 엄마 다시 와요.
엄마 다시 와요.
엄마 버스 내렸다.
더 크게.
버스 내렸다, 엄마.
이렇게 두 손 모아서 이렇게 소리를 엄마 다시 와요. 이렇게.
엄마 다시 와요.
그러면 엄마 다시 오면 어떻게 할 거야? 은혜? 안 울을 거야?
한 번만 더.
한 번만 더. 엄마 다시 와요. 크게.
엄마 다시 와요.
엄마 사랑해.
엄마 설거지하고 있었잖아. 엄마 옷은 여기 찾아봐야지, 주방에.
이 사람을
화장실 가고 주방에 찾아가보고.
모르시나요?
어?
이 노래 모르지?
엄마 뽀뽀 한 번 해줘.
명복?
뭐라고?
야야. 여기 싼 것도 있네. <laughs> 나와. 나와. 일어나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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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퐁당 빠졌네. 퐁당, 퐁당 빠졌네. 퐁당, 퐁당 빠졌네. 어이?
아, 진짜.
한나야.
아, 웃겨라.
한나야, 할머니 쳐다봐. 야. 어이? 한나야. 어이?
아, 뭐해?
뭐해? 어이? 까꿍. 까꿍. 어이?
예.
어이? 응? 까꿍.
아, 웃겨.
짠나? 까꿍, 까꿍. 짠나? 이제 여기가 더 착하다.
예은이 안 울어.
예은이 왜, 아, 예은이 안 울잖아.
얘 좀 봐, 얘 얼굴 괜찮아.
엄마가 나 애기하고
예은이. 아니, 왜 무슨 일이 있었는데 그래?
내 거야, 엄마,
어?
내 거야, 물었어.
뭐라고?
내 엄마가 애기하고 물었어.
아, 엄마가 애기라고 했어? 아, 그래서 뭐 열받아? 애기 아닌데? 엄마를 그냥, 내가 아주 이선영 엄마를 아주 혼나겠구만. 그지? 애기 아닌데, 얘 은혜는 다섯 살인데, 그지? 근데 어, 은혜, 은혜한테 애기라고 그랬구나. 아이고, 아주 엄마를 맨날 떼찌 떼찌를 하겠구만. 아주.
울 일도 셌다, 울 일도 셌어, 아니야.
어? 그지? 엄마를 맨날 떼찌 떼찌를 해야지. 얘, 얘 은혜한테, 어? 애기라고 안 하지? 그쵸? 어? 그래서 막 억울해 미치, 막 고통이 터지지, 아주 그냥. 가슴이 아주 여기가 그냥 찢어지지? 그래서 그렇게 울었어? 아, 이제 좀 진정이 돼? 이제 좀 괜찮아? 왜 울었어?
엄마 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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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어컨 저기
<laughs> 어? 뭐라고?
나는 이제 나는 나 이제
어, 그랬어?
나 이제 발 이제
아, 이 층 가고 싶은데? 엄마 어디서 예배드려?
어, 왜 이렇게 잘 알아들어요, 사모님?
나 이제 이러고 싶어.
아니, 뭐, 대충 내용이 그럴 것이다. 예측을 하고 몰라, 뭔 말인지.
나는 이거 하는 거
치약, 치고,
치, 치, 치카? 그, 뭐, 뭐.
나는 이제 발하는
이 립스틱!
아, 립스틱, 립스틱 바르는 거 하고 싶은데, 립스틱 바르는 거 엄마가 오늘 화장을 하고 왔지. 그래서 은혜도 립스틱 바르는 거 하고 싶은데 엄마가 그냥 넌 하지 마 그랬구나. 아, 그래갖고 막, 아니, 화가 났구나 그랬어, 아주. 아? 아니, 엄마가 아니야. 어? 그 이 립스틱 그거 한 번 발라주지, 그걸 안 발라줘가지고. 그지?
아, 미치겠다.
내가 막 겁나게 열이 받았어, 막, 진짜. 어? 그랬어? 어? 아, 립스틱 바르는 거, 이거를 바르고 싶은데, 그, 사모님이, 저기, 우리 교회 자매들이 립스틱을 엄청 좋아하더라고. 그래, 왜? 아, 다른 거 하면 돼. 나중에 사모님이 삼천 원짜리 챕스틱 사줄게. 그거 바르고 댕겨. 알았어? 어, 이제, 좀 이제 진정이 돼? 이게, 은혜야, 공주 옷을 입고 오면 공주답게. 알았어? 공주가 막, 에 하고 우냐? 공주는 어떻게? 공주는 어떻게? 공주는 고상하게. 알았어? 공주는 율동 준비하면 아멘 이렇게 하는 거야. 알았어? 어? 내가 아주 립스틱 안 발라줘서 엄마를 혼내주겠어, 사모님이. 알았어? 그러니까 가서 예배 드리자.
안 된다고요. 안 된다고요.
어.
아, 저저 족발 안 치고.
앉아.
똑바로 안 쳐.
똑바로 앉아.
어.
네?
똑바로 앉아. 알겠지? 똑바로 앉아. 똑바로 앉아.
응.
똑바로, 똑바로 앉아.
안 쳐줘, 저거. 똑바로 안 쳐.
똑바로 앉아.
안 쳐줘. 가만히 앉아.
똑바로 앉아.
응.
똑바로 앉아. 안 돼, 안 돼. 콩콩아, 안 돼.
옳지.
너도 안 돼.
응.
너도?
어, 네 친구야. 콩콩이 친구. 너는 콩콩이. 콩콩이는 멍멍이. 멍멍이는 선남. 친구야.
네.
사이좋게 지내.
똑바로 해.
응, 싸우지 말고.
응, 똑바로 해.
어. 어, 누나 말씀 잘 들어야 돼, 그래.
누나, 뭐 똑바로 해.
응.
너는, 너는 똑바로 해.
응. 가르쳐줘, 이거.
응?
이거 가르쳐줘, 이거. 저기 나오는 거 있잖아. 어린이, 어린이 프로에서 나온 게 뭐지, 찬송?
어? 안 돼.
몸이 아픈 사람들. 응. 뭐지, 그?
엄마 혼자 모르게 놔둬.
응. 일어나게 하시는.
어, 아이, 나와.
똑바로 해. 울지 마. 알겠지?
응. 영해, 그래.
조용해. 안정해, 알았어.
맘만 먹으라 해.
맘마.
배고프대.
행복하게. 아, 너도, 너도 안전해. 너 똑바로 해. 안전하게. 일어나게 하구나. 몸이 아픈 사람들이 진짜 임에 보다 일어나게 하던네.
음.
안전하게, 안전하게, 알지? 안전하게, 앉아, 안전하게, 알지? 안전하게 앉아, 안전하게, 알지? 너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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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도 똑바로 해. 울지 말고, 울지 말고, 말고,
엄마가 똑바로 해, 맨날?
음, 내가 연습 따라 하는 거야.
할 거야.
할머니가 한 거 그대로 따라서.
똑바로 해. 왜 맞고야? 너?
똑바로 해야지, 아빠.
너?
할머니가 한 거 그대로 따라하는 거야.
왜 맞고야? 이제 마. 알았지? 알았지?
내가 한 거 다 하는 거야, 지금.
너도, 너도 뽀뽀해. 알았지? 너도 똑바로 해. 자, 이게 원래 붙어 있었어요.
선생님이 떼가지고 여러분 주려고 이거 하나 이쪽에 붙였는데 말 잘 듣는 친구만 줄 거예요. 이건 이따가 네, 하도록 할게요. 자, 이쪽 가서 앉으세요. 아, 가지고 가. 아, 아, 아. 자, 여러분, 자동차 탈 사람 손 들어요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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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꼴찌란 사람. 저요. 양탈 사람. 저요. 나 이제 일등으로 손 발짝 계속 들고 있어야 돼. 나, 나. 하요리가 먼저 들었고, 양은 끝하고 바르게 앉아있는 친구만 남지. 엄마, 나 봐봐. 양태산 손 들어. 나, 나, 이제 완전 무서운데요. 나는 도깨비에 불나서 엉덩이에 불이 났어. 아야, 아야, 아야. 이게 진짜 무서운 거야. 아, 엉덩이를 춤을 추.